In progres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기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마지막 주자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끝이 이제 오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그때 살아서 구원받은 성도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지막 주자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몇 가지 점에 있어서 매우 특별한 사람들이 됩니다. 아주 특별한, 과거에 없었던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환경 가운데서 그들이 믿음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에서는 조사 심판이 끝났고 땅에서는 아직도 성도들이 살아 있습니다. 조사 심판이 끝났다는 것은 구원과 멸망이 영원히 결정되었다는 것입니다. 지상에 아직 살아있는 그 성도들에게 구원이 확정되었다는 것은 지상에 있는 성도들이 다시는 죄를 지어서는 안 되고 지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상에 있는 성도들은 하늘에 중보자가 없는 상황 속에서 더 이상 그들의 죄를 위해서 중보해 줄 수 있는, 속죄해 줄 수 있는 제사장이 없는 상황에서 믿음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특별한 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살아남을 사람들은 그런 특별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그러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인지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3절에 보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땅, 바다, 나무를 해한다고 하는 것은 마지막 때의 큰 재앙을 의미합니다. 세상이 파멸되는 것을 의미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파멸되기 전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까지 그 재난을 멈추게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여기 예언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친다고 하는 것은 그들의 품성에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인은 하나님의 형상이고 하나님의 인이 쳐진다고 하는 것은 성도들의 영혼 속에 그들의 품성에 하나님의 형상이 확고하게 형성되는 것을 의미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직도 이 재앙이 다 몰아치지 않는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매일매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해감으로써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인을 받는 일이 되겠습니다. 바로 그것이 인침이 됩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6절부터 8절에 보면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아멘. 여기 나와 있는 말씀, 여기 이 할렐루야 이 찬양은 천사들이 부르는 찬미입니다. 이제 하늘에서는 조사 심판이 끝났고 악은 영원히 소멸되는 것이 이제 시간 문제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악인과 의인들이 이제 완전히 구분이 되었고 하나님의 구속 사업의 대단원이 이제는 멸망만 남겨두고 악을 멸망시키는 일만 남겨두고 이제는 모든 것이 다 완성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천사들이 지금 찬양하기를 그의 아내가 예비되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그의 아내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아내고 예수님의 아내는 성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이제 구원이 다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다 결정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매우 특별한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천사들이 찬미를 부릅니다. 그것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신다. 여기 세마포 옷은 성경에서 옷은 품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이제는 심판을 통해서 구원이 확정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세마포 옷을, 성도들의 옳은 행실을 나타낼 수 있는 세마포 옷을 입혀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마포 옷을 입은 사람은 다시는 세상의 부패로 오염되지 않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선지자와 왕 591쪽에 그런 말씀이 나와 있지요. 흠없는 그리스도의 의의 예복이 시련과 시험을 받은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다. 멸시를 받은 남은 무리들은 영광스러운 의복을 입고 다시는 세상의 부패로 더럽혀지지 아니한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제는 다시 죄를 짓는 일이 없게 되도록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품성의 옷을 입혀주신다고 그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교인이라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혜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 여기서 충성을 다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에, 하나님의 뜻에 진심으로 순종하기 위해서 충성스러운 노력을 다한 사람들을 가리키겠습니다. 하나님의 진실한 백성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진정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옷이 입혀짐으로써 그들은 다시는 세상에서 범죄하는 일이 없게 되겠습니다. 자, 이 사람들의 특징이 여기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선지자와 왕 589쪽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추종자들은 범죄하기는 하였지만 자신들을 사탄의 대리자들에게 지배되도록 버려두지 아니하였다. 그들은 저희 죄를 회개하였고 겸손과 참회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정말 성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실수 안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수는 했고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나서 또 하나님께 충성하고, 실수하면 또 일어나서 다시 하나님께 충성하고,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하기를 놓치지 않는 정말 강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그들의 진실한 사랑을 나타낸 그 사람들이 바로 여기 특별하게 하나님의 세마포 옷을, 강한 품성의 옷을 입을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590쪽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리스도께 더욱 가까이 가고 그들의 눈이 당신의 완전한 순결함에 고정되어 있는 까닭에 그들은 그처럼 분명하게 죄가 그가 감을 분별하는 사람들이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본인이 죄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가까이 나아가면 나갈수록 자기 속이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죄인인가를 알게 됩니다. 얼굴에 어떤 검정이 묻었을 때에 어둠 속에 있을 때는 그 검정을 모릅니다. 그러나 밝은 빛 속으로 나가면 그 검정이 드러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진실되게 믿고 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은 정말 자기들의 죄가 얼마나 타락하고 자기가 죄인인가를 깨닫기 때문에 깊이 타락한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고 철저하게 자기가 부서지기를 갈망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잘못된 품성을 끊임없이 회개하고 그리고 그것을 깨뜨리고 그리스도의 의로 자신의 영혼을 채우는 사람들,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자기의 영혼을 채우는 일을 그들은 목숨이 다할 때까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까지 그 일을 반복해서 매일매일 계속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만났을 뿐만 아니라 생활 속에서 또 그리스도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나서 자신이 깨어지고 그리스도의 의로 채워지고 그리고 생활 속에서 자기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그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표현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한 사람들. 바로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 속에는 매일매일 그리스도의 형상이 새겨지는 그와 같은 축복을 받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충만하게 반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사람들에게 드디어 이제 세상 끝이 거의 다 됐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한 이제 인을 치시는 이제 마지막으로 강한 품성을 주시고 그들의 운명을 영원히 결정하는 최후의 인침을 이제 하시는 장면입니다. 지워버릴 수 없는 하나님의 표가 그들 위에 있다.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의 이름이 거기에 있다고 주장하실 수 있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받아 넣으셨다. 그들의 목적지가 기록되어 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저는 부산에 있는 그 부둣가를 가본 적이 없습니다만은 사진으로 보면 그 부산 부둣가에 굉장히 많은 콘테나와 박스들이 있습니다. 그 콘테나 하나하나가 전부 다가 그 목적지가 기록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와 똑같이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처럼 하나님의 인을 받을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인을 받은 사람들은 그들의 목적지 하늘 예루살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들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주님의 영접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을 죽이고자 열공하는 원수들에게 에워싸일지라도 그들이 겪는 고민은 진리를 위하여 당하는 핍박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이제 마지막 때가 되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들을 핍박할 때에 그들의 고민은 세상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아직도 자기들 속에 숨겨둔 죄는 없는지, 정말 자기가 알고 있으면서도 무관심하게 방치해 두는 죄는 없는지, 회개하지 않고 변명하고 있는 죄는 없는지, 바로 그러한 것들이 이제 고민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러한 죄가 하나라도 발견된다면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서 지워지고 그들은 멸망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와 같은 아주 심각한 시간이 오기 전에 지금 우리가 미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신의 영혼을 심판하는 것이 얼마나 현명하고 중요한 일이 되겠습니까? 그때 닥쳐서 후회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천국에 가서 살기에 합당한 그와 같은 정신을 갖고 있는가? 내 말과 행동이 하늘의 그 거룩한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는가? 그리스도의 모습을 철저하게 반사하고 있는가? 어디 숨은 죄는 없는가? 이러한 것들을 철저하게 살피는 일이 바로 첫째 천사의 기별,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렀다고 하는 첫째 천사의 기별이고, 그래서 그 기별에 의해서 자신을 준비한 사람들은 철저하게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들은 아직껏 모든 죄를 다 회개하지 못하지나 않았는가? 만일 그들이 용서를 받았다는 보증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들은 고문이나 죽음 앞에서도 위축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정말 어디를 아무리 생각해도 회개하지 못하고 숨겨둔 죄가 없다는 것이 확실하다면 그들은 이제 그들의 목적지가 결정되었기 때문에 이 지상에서 어떠한 핍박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여기 나와 있죠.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자기의 부끄러움은 자기의 타락한 모습입니다. 그 모습을 완전히 다 깨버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은 언제 예수님의 재림이 있을 것으로 알고 준비합니까? 미래가 아니죠. 오늘입니다. 어떤 사람은 죽는 날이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말하지만 그것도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날짜는 바로 오늘인 것입니다. 오늘. 오늘 나의 생활 모습이 그대로 하늘에 다 기록이 됩니다. 오늘 내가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내게 인을 치든가 아니면 짐승의 표를 받든가 두 가지가 결정이 됩니다. 오늘 나의 하는 말과 모든 행동이 하나님의 형상을 내 속에 새길 수 있는 그와 같은 진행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재림은 바로 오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성실하게 준비하고 있는 중에 우리는 주님을 맞이할 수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도록, 나의 이 원래부터 타고 나왔던 그 죄인의 모습이 보이지 않도록 철저하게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는 그와 같은 놀라운 경험을 매일매일 갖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길이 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여기서 의는 의로운 행동이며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행위에 의하여 심판을 받을 것이다. 품성은 행위로 나타난다. My faith by I live. 여기 ML은 기도력이죠. 271쪽, 272쪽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통 의라고 말할 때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정신, 예수님의 형상이 의입니다. 그래서 내 속에 그리스도의 의가 확고하게 자리를 잡고 있다면 나의 모든 말과 생각과 행동은 그리스도의 그와 같은 형상이 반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 속에 있는 바로 그것이 품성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품성이 있는가 여부를 다 판별하고 그래서 그것에 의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을 그리스도에게 맡길 때에 심령은 그분의 심령과 연합하고 의지는 그분의 의지와 합쳐지고 마음은 그분의 마음과 하나가 되고 그리하여 우리는 그분의 삶을 살게 된다. 여러분, 이와 같은 기도의 경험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과 일치하고 나의 의지가 예수님의 의지와 일치되고 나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고 그래서 아주 짧은 시간에 지나가는 것처럼 기도해가지고는 이런 경험을 가질 수 없고 하루나 이틀 만에 충만하게 가질 수가 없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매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이와 같은 일들을 반복할 때에 우리의 영혼 속에 예수님의 정신이 깊이 자리를 잡게 되고 우리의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 우리의 의지는 예수님의 의지와 우리의 정신은 예수님의 의지와 일치하게 되는 그와 같은 경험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 속에서 예수님의 형상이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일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요한계시록 7장 2절에 나와 있는 인침이 바로 그런 인침입니다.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인치기까지, 인치기까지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완성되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는 겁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그런 사람들을 보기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는 참으로 끝없이 펼쳐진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과 함께 멸망받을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늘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